자, 문제 보면 fx 저놈의 극소값을 구하시오. 역시 미분합니다. 역시 미분하면 f'x는 2x의 마이너스 x분의 1이죠. 맞지? 그리고 얘들아, 니들이 저 식을 딱 보는 순간 뭐가 먼저 보여야 됩니까? 얘가 먼저 보여야 돼요. 뭐가? 양 진수 C가 보여야 된다고. X가 진수니까 무조건 양수죠. 저놈의 정의역은 X가 양수인 영역에서만 정의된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렇죠? 그럼 내가 이 식을 이렇게 식을 조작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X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으면 내가 이 그래프를 정확히 작도를 못해도 됩니다. 응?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 내가 prime 함수를 바라볼 때는 prime 값이 부호만 본다고 그랬잖아. 그럼 얘가 언제나 양수 아니야? 언제나 양수인 놈은 내가 항상 뭐? 무시하라고. 무시, 무시. 그럼 난 prime 함수를 그냥 뭐라고 생각하고? 얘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리면 돼요. 알겠어요? 그럼 또 그려볼게. 저놈을 prime 함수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면 2x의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겠네. 돼요? 내가 방금 그린 게 f prime 함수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걸 가지고 극소값을 찾으시오. 얘들아, 근데 내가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 정의역이 x가 양수인 영역만 그려야 되죠. 그래서 여기를 이쪽을 그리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따라서 여기만 딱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 비어있고. 그럼 극소값은 언제예요? 기울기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이런 순간이 극소값이죠. 따라서 이 순간을 내가 찾으면 되겠네. 그렇죠? 그럼 얘가 0이 되는 순간만 찾으면 되겠네요. 그럼 x가 언제일 때예요? x가 루트 2분의 1인 순간이에요. 그럼 얘 여기다 넣으면 0 나오잖아. 그렇죠? 그럼 x가 요거인 순간의 극소니까 얘를 원래 함수에 집어넣으면 정답이 나오겠죠? 원래 함수에 집어넣어봐. 집어넣으면 f의 루트 2분의 1 요 놈은 이거 제곱하면 2분의 1이죠? 그리고 저기다 ln 루트 2분의 1. 그럼 야, 루트 2분의 1 어떻게 쓰면 가장 예쁘게 쓸 수 있을까? 난 이렇게 쓸래. 2에 마이너스 2분의 1승 이렇게 쓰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루트 2분의 1이 바로 이렇게 보입니까? 보여야 된다, 승우야. 너 지수 파트에 지금 약한 면모로 보이고 있어요. 복습해라. 돼요? 그럼 얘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에 플러스로 바뀌면서 2분의 1 ln2가 돼요. 요놈 정답에서 찾아봐. 몇 번이야? 5번인가? 아, 5번 맞아요.